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큐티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 <clears throat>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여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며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예, 어려운 시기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누가 분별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누가 분별할 것인가? 어, 시대가 혼란스럽고 어, 시대가 어두울수록 분별할 수 있는 어, 혜안을 가지는 것, 그것은 어, 참 중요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뭐 이 시대가 혼란과 또 이렇게 어둠의 시대라고 우리가 어, 신앙적으로 바라볼 수 있죠.
어, 사람들은 무엇이 옳은 말인지 무엇이 그른 말인지를 잘 모릅니다. 어, 매스컴 언론들이 정직한 보도가 나와야 되겠지만 어, 사실 그것을 신뢰하기가 매우 어려운 그런 시대입니다. 어, 시대에 편성하고 또 정치 권력에 편성해서 어, 거짓된 그런 보도가 나오고 또 거짓 뉴스들이 난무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어, 특별히 또한 온라인 공간을 통하여서 자신들이 주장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이곳저곳에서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자신들의 이야기가 설득력을 얻기 위해서는 온갖 방법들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참 그 이런저런 것에 깊이 개입돼 있지 않는 사람들이 어, 이 세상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나 사건이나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제대로 판단하는 것이, 판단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시대입니다. 어, 이때에 그 참 의가 무엇이고 불의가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그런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성도들이죠. 성도들. 왜냐하면 빛 되시고 진리 되신 우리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이기 때문에 이 성도만이 유일하게 지금 세상에 무엇이 진짜이고 참이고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그 반대의 거짓과 불의인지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도들밖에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에 우리 성도들이 그것을 잘 분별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죠. 참으로 안타깝게도 오늘날 오히려 이 기독교, 이 교회와 성도들 안에서 더 분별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이 난무하고, 참으로 안타깝게도 진영 논리에 갇혀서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똑같은 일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기독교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무릎을 꿇고 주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것을 분별하고 그것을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올바르게 실행하고 선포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옳은 것인지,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인지 이것을 제대로 분별하며 사는 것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정말 숙제인 동시에 매우 중대한 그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못 선택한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일어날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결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얻게 될 그 열매들, 그 결과들에 대해서 우리가 신중하고도 진지하고 그리고 긴박하게 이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 이스라엘 그 두 왕국으로 갈라져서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됐고, 그리고 이제 이 남유다가 근근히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그런 남유다의 그 마지막 시대, 이때에 이 남유다의 모습도 지금과 별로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남유다에게 선포를 했습니다. 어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눈 것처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겠다가 아니죠. 누가 부모가 자식을 징계하는 것을 원하겠습니까? 부모가 자식에 대해서 야단을 치고 혼을 내고 때로는 회초리를 대는 그 이유는 뭐냐면요, 그 자녀가 올바른 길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바른 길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이 일어날 때 그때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아, 하나님이 나한테 내가 올바른 길로 돌아오라고 사인을 주시는구나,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하나님의 길을 알려주고 선포를 합니다. 그러지 않았을 때에 그들이 얻게 될 그 결과가 얼마나 참혹하고 두려운 것인지를 이렇게 선포를 하죠. 그런데 이 예레미야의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예언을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인 반응은요, 적대감이었어요. 특히 오늘 본문의 그 배경이 되는 여호야김 왕, 이 왕은 자신의 아버지가 이스라엘 그 남유다의 마지막 부흥기를 이끌었던 그런 신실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버지를 닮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분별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아버지가 걸어갔던 올바른 길을 가지 못했던 거죠. 아버지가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우리가 그래서 신앙의 우리 성도들이요, 그 자녀들에게 신앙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것은 너무도 중요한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녀가 부모를 다 본받고 배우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자신도 분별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자녀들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이 신실하게 서고자 하는 분별의 그런 어떤 의지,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호야김은 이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영향을 받지 못하고 악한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거기에 편성해서 오늘 말씀에서 매우 중요한 그런 두 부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제사장과 선지자들이죠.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십일 절에 보면요, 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뭐라고 있냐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십일 절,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마땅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습니다. 자신들이 살고 있는 것이, 살고 있는 곳이 망할 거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이 아닙니까? 그것을 위해서 선택받은 백성들이에요. 지금으로 따지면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들, 성도들, 저와 여러분 모두를 말하는 거죠. 선지자와 제사장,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 아닙니까? 우리들이 정체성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해서 그 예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예레미야를 죽여야 되겠다는 거예요. 죽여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자신들의 성읍이 망할 것이라는 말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어요. 자신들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좀 더 풍요롭고 내가 좀 더 편안한 삶을 살 것인가 말 것인가에 따라서 이 사람들은 진리냐 불이냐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의냐 불이냐 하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매여 있어야 될 이 사람들이 참으로 너무나 어이없게도 고관들과 모든 백성들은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를 죽일 이유가 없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다는 이 올바른 분별을 지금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백성으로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선포해야 될 책임, 그것을 위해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믿습니까? 이 사실이 내 정체성이라는 것을 먼저 믿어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진짜가 뭐고 거짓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알아가고 있는데 오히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다는 저와 여러분들이 혼란스럽고 눈이 감겨있는, 영적으로 우둔하여 있는 상태에 있다면 우리의 삶이나 우리로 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할 이 세상의 삶들이 어떤 결과를 얻게 되겠습니까? 너무나 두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 우리아와 같은 선지자, 미가와 같은 선지자가 되기를 바라요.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하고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드릴 줄 아는 사람. 우리는 어리석게도 제사장과 선지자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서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그들이 아닌 고관들과 백성들보다도 못한 분별력을 가지고 있는 어리석은 자들이 아닌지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깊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분별할 줄 모르는 사람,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 가운데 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히스기야죠. 히스기야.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예레미야와 동일하게 예레미야가 뭐라 했습니까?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게 될 것이라고 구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어요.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이 미가도 하고 있습니다. 이 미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성경의 미가서를 기록한 그 미가입니다. 거기에 등장하는 미가죠. 그 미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랬을 때에 히스기야 왕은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렇게 이 선지자를 죽이기는커녕 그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십구 절에 이렇게 그의 반응과 그에 따르는 결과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히스기야는 미가의, 미가 선지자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분별했습니다. 아, 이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말씀이구나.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회개하고 돌이켰어요. 이때가 어떤 때냐면요, 앗수르가 이 침략해가지고요, 이, 이 앗수르로 인해서 이 고통받는 그런 때였어요. 이 침공이 일어나가지고 막 전쟁의 그 두려움 속에서 막 괴롭고 고통을 당할 때, 그때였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머리를 재 뒤집어 쓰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 운동을 일으켰죠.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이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선포했던 그 재앙을 돌이켰다 그랬어요. 돌이켰다.
지금 분별하지 못하고 예레미야를 죽이는 그런 일을 저지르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 없다라고 스스로 그렇게 심히 해롭게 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여호야김 왕은 눈이 어두웠습니다. 영적으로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을 뭐합니까? 잡아 죽이려고 했죠. 그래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우리아라는 선지자가 나오죠. 뭐 이 사람에 대해서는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만 잠깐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사람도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선지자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레미야와 동일하게 이 땅을 향해서 경고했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히스기야와 달리, 미가를 통해서 회개운동을 일으켰던 히스기야와 달리 여호야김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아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예레미야는, 우리아는 어떤 의미에서는 좀 믿음의 용기 같은 건 좀 부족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가 여호야김이 죽이려고 한다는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고 난 다음에 도망을 갔어요. 결국 그는 붙잡혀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순교를 당하는 거죠. 우리 인생의 순교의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것을 원하시는가예요. 우리가 순교당하는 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아우, 내가 죽으면서까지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 하고 싶지 않다. 여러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확실하게 믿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죽음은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영혼의 시간의 출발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분별력을 가지고 어떤 것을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얻게 될 영혼의 시간은요, 전혀 다른 것이에요. 우리에게 너무나 끔찍한 영혼의 시간을 얻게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도저히 이 땅에서 우리가 상상으로 그것을 생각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영혼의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세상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수많은 교회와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 심지어는 소위 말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사역을 하고 목회를 하고 있는 목회자들에 대한 이름들도 뉴스를 통해서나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얼마나 많이 그렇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그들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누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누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가고 있는지, 그것을 분별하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요? 그들은 각자가 자신들이 하고 있는 것이 옳은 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혜안이, 이런 영적인 분별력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지 않으면 얻게 될 결과는요, 완전히 다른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각각. 우리아는 순교당하여 죽게 되었고 그를 죽였던 그 요야김이나 이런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 결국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재밌는 것은 오늘 우리아를 잡아왔다고 하는 이십이 절에 나타나는 이 엘라단이라는 사람입니다. 악보릴, 그의 그 아버지인 악볼이라는 사람은 그 히스기야의 그 운동, 그 요시야의 그 운동에 있어서 어 함께 했던 사람이죠. 예. 요시야의 회개 운동, 부흥 운동에 함께 참여했던 사람이에요. 그 뒤에 나오는 사반이라는 사람, 이십사 절에 나오는 사반이라는 사람도요, 그랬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반의 아들 아히감은요, 예레미야를 도망가도록 도와줬어요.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된 사람인 거죠. 그러나 이 엘라단은요, 악볼이라는 그 동일한 사반과 동일한 요시야의 부흥운동에 함께 참여했던 아들이었는데도, 그, 그 사람의 아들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요야김의 악행을 하는 데 있어서 거들었던 사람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엘라단은요, 이 뒷부분 또 그 다른 부분에 보면은 그 예레미야를 도와주는 일에 또 쓰임 받기도 해요. 그러니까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자기에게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선택하고 이 저런 상황에서는 저렇게 선택하는 분별력을 잃은 사람은요, 오직 움직이는 것은 자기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자기가 생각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지만 그런 쪽이 자기에게 유리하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선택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다른 방향을 선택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을 알아야 돼요. 만약에 이들 가운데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분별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면 여러분, 남유다가 그리 망할 수 있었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했던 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있죠. 의인 열 명이라도 있으면 내가 이 성을 멸망시키려고 했던 그 마음을 돌이키겠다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제사장과 선지자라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제사장과 선지자처럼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까?
아니면은 히스기야나 아니면은 예레미야나 우리아나 미가나 아니면은 뒤에 나오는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나 이런 사람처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진리에 의해 사용되는 사람입니까? 누가 이것을 올바르게 분별하고 누가 이 분별된 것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른 삶을 살려고 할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